됐는데 마포에 사시는 분이 남편분이 소개해 주셔갖고 유튜브 하시는 분이 소개해 주셨다고 하던데.
네. 아, 저는 아닐걸요? 저 처음이니까.
그럼요?
네.
됐나요 이제요?
네네.
네, 그러면 저 엎드리세요.
<laughs> 네.
하셔야 되세요. 그렇지 않으면 자꾸 더 말려서 어깨가 이게 더 말리는 거예요.
네네. 말리니까.
이쪽이죠. 어깨가 이렇게 더 말리면 팔뚝도 굵어지고 몸도 틀어져요.
네.
그거 한번 열심히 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너무 코박죽인데? 숨이 안 쉬어질 것 같은데? 아유, 너도 피곤하지?
왜 오늘 못 잤대?
오전에는 얘 안 자. 엄청 안 자.
나랑 있을 땐
그러니까? 자기랑 있을 땐 어떻게 그렇게 잤대? 아, 숨 쉬어지나? 씨. 야, 너무 정면으로 고개를 돌려볼까? 그렇지. 저희 옆집에 사시는 분이 방금 오셔서 <laughs> 선물 주고 가셨어요. 애기 입히라고. 남자애라는 거 저번에 물어보셔가지고 얘기했더니
언제 얘기했어?
아주머니 만났었을 때 물어보셔서 나 임신했을 때 내복을 선물해 주셨네요.
음,
<laughs> 아주 정이 넘치는 아파트입니다. 귀엽다. 크다.
이쁘네?
어. 그래도 이것도 금방 입을 수 있을 듯. 빨아서 넣어놓자. 아, 이상한데? 뭔가? 이상하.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빨리 놀자니까.
너 아가처럼 울어봐.
빨리 놀아.
아기놀이 하자, 우리 아기놀이.
아니야.
아기야.
아니야, 아기 놀이 안 할래.
병원 놀이 하자, 그러면.
그래. 엄마가.
환자분, 너가 환자야. 아, 내가 먼저 의사 할 거야.
아니, 아니야. 네가 먼저 살 거야.
싸우자.
네가 먼저 살 거야.
그러면 이거 가위바위보로 정해.
응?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지?
응?
내가 의사야. 환자분 어디가 아프셔서 왔나요? 예? 이런.
여러분, 오늘 친구랑 점심 약속 있어서 나왔습니다. 밥 먹고 병원 진료도 산부인과 진료도 한번 보고 그러고 들어가려고요. 추어탕 먹기로 했어요.
그러지 혹시 그 막 산 걸 크게 먹니? 그치 간 걸로 먹지?
아니지. 장난치냐?
<laughs> 진짜
그건 할아버지 할머니만 먹지.
깜짝 놀랐네. 그리고 오고 그냥 이렇게.
아, 우렁이 장난 아니야 진짜.
맛있겠지.
나 우렁 좋아하는데.
응.
맛있어?
맛있어, 날 맛있어.
아니, 나이가 몇인데 이 지랄해.
미안, 하지 말자. 미안하다, 미안해.
젊다 젊어 아직까지.
아, 이런 거 관심 없어. 나 찍는 거 아니지? <laughs> 나 찍는 거 아니지? 왜 이렇게
오랜만에 산부인과. 쩔뚝쩔뚝. 병원에서는 자궁이 완벽하게 돌아왔고 생리도 이제 조만간 할 거라고, 이제 모유수유를 안 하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정확한 몸뚱이. 쓸데없이 정확해가지고, 그죠? 저는 들어가는 길에 그냥 가면 아쉬우니까 이렇게 백화점에 왔습니다. 미설 발사! 올라 올라래요 올라래요 보잉 올라 올라래요 라라라라. 찰칵 찰칵 나와. 찰칵 아 나와. 찰칵.
다시 안 할래.
올라 올라래요 올라래요 어이 올라 올라래요 라라라라. 올라라라라라. 오늘 이 옷 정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아빠가 당직이어서 엄마 혼자 애 둘을 봐야 돼요.
이동이가 이 책 궁금할 것 같아서 이도 이 책 읽어줄래.
아, 그래?
예.
쪽쪽이도 갖다 주고 고마워. 넌 최고야. 그치, 이강아?
엄마는 이동이 돌보니까 이수도 엄마 돕고 싶어.
이수 엄마 돕고 싶어?
응.
아이고 착해라.
그런데 어린이집에도
네, 하세요. 기침 말고 출근하세요. <laughs>
<laughs> 작아 보여. 너한테 안겨있으면.
엄청 작아. 트름하세요. 아, 웃지 마시고 하세요.
보미 이모.
네. 본다, 본다. 핸드폰 바꿨구나.
네.
<laughs> 다시 아이
<laughs> 엄마 되는 기분이 어때요? 지금 이제 6개월 남았나?
6개월 남았나? 본다.
<laughs>
진짜 너무 무서워 죽겠네.
깍쟁이 진짜.
아주 사춘기 몇 살?
<laughs>
<laughs> 15살이야, 뭐야. 그냥 아직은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네.
그냥 모르겠어요. 매일 잊고 살아요. 정말 매일 잊고 살아요.
어떡해.
이렇게 예쁜 아기 나오겠지. 아, 근데 진짜 귀엽다. 잘생겼어. 어떻게 나왔지, 이런 애가?
맨날 저 소리야.
네 배에서 나온 건 절대. 근데 진짜 신기해. 늘 이렇게 예쁘고 잘생긴 애들 어떻게 나오지? 역시 아빠 유전자가 좋은가 봐요.
<laughs> 봄이 가고 이강이랑 우리 저쪽 구석에 빠졌네.
이렇게 영상 편집 중입니다. 이렇게 남편 없는 밤. Good night. 여러분, 계단 무서워. 계단을 내려갈 때는 딴짓을 안 해야지. 어제 남편 당직이었잖아요. 그 남편 퇴근하고 푸사오 갔거든요. 대단하죠? 밤새고 푸사오 가는 사람. 만나서 점심 먹고 그리고 영화 보러 갈 거예요. 진짜 오랜만에 서울의 봄 개봉을 해가지고 이렇게 관리사님 계실 때 보고 오려고요.
국제유가와 농산물 가격 하락으로 비교적인 둔화 흐름을 이어가고 있지만 이용확률이
보고 싶은 게 많은갑소. G78.
좋지?
진짜 오랜만에 영화관.
이 영화관 사운드 오랜만이다.
그니까 오랜만이다. 금방 들어왔고요. <laughs> 이강이가 내려놓으면 깨서 아기띠를 하고 조금 재우려고요.
이거
잠깐 나와도 아직까지 몸이 엄청 피곤해요. 하긴 제가 어제 편집하느라 좀 늦게 자기도 했고, 지금 막 피곤이 몰려오네요. 지금 8시인데 누우면 잘 것 같아요. 아이고 피곤해. 영화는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강추예요, 강추. 화나고 짜증나고 열받고 하지만 재밌었다는 간만에 남편이랑 저랑 만족하는 영화였어요. 나오면서 또 아시죠? 그런 역사 영화 보고 나오면은 공부하게 되는 거. <laughs> 남편이랑 한참 동안 우리나라 근현대 역사에 대해서 떠들떠들 하다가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낑낑대네요. 밥 먹을 때가 됐어요. 아이고, 아이고.
진짜 피곤한데 얘가 저랑 떨어지면은 진짜 강성으로. 참 애들은 신기해요. 자기 침대에서는 눕히면은 그렇게 울면서 이 제 팔 하나 걸치고 있는 것만으로도 안정감을 느끼나 봐요. 이렇게 잘 자잖아요. 그러다가 여기 옆에 자기 침대에다 내려놓으면은 세상 떠나가라고 울어가지고 지금 제가 한 눕혔다가 두 번 다시 꺼낸 거예요. 근데 지금 제 팔 이거 이렇게 팔베개만 해줘도 꿀잠 잡니다. 이게 진짜 엄마 품이라는 안정감이 있긴 한가 봐요. 신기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멈추지 않고 아기 침대에 눕히는 도전을 할 겁니다. <laughs> 지금 제 배, 배고파. 제 배입니다. 여기가 이제 두둑하게 지방층이 배가 이렇게 늘어났고요. 엄청 징그럽죠? 못났죠? 그치만 저는 조만간 요것들 없애고 원래 저의 배를 찾겠습니다. 이거 어쩔 거야. 배가 이렇게 되고 슬플 것 같잖아요. 되게 슬퍼요. <laughs> 슬프다기보다 저 같은 경우는 오기, 빨리 빼야지 약간 이런 오기가 생겨서. 근데 좀 이제 운동을 지금 바로 못하니까 지금 인대도 다쳤지, 그리고 중요한 건 시간이 없어서 시간만 된다면 저는 지금 바로 헬스장 가서 웨이트 하고 싶거든요. 네, 시간이 안 되니까 거기서 약간 좀 우울하긴 한데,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이제 애기 혼자 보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막 두려움? 그런 건 없어가지고 지금도 가라고 하거든요. 근데 제 마음이 안 놓이니까 두 명 다 맡기고 나가기에는. 그래서 지금 이모님 계시잖아요. 이모님도 이제 다음 주면 끝나거든요. 다음 주까지 계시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저 혼자 해야 되는데, 그러면 진짜 가고 싶어도 가질 못하니까 운동은 그래도 한 2시간, 3시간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랑 어제 남편이랑 영화 보러 가면서 했던 얘기가 하루에 일주일에 3번, 아니 일주일에 2번 정도라도 그 시간제로 시터를 불러서 좀 아기를 맡기고 운동이라도 좀 일주일에 두세 번 다닐 수 있게 그렇게 좀 하고 싶다 그랬더니 남편도 좋은 생각 같다고. 근데 그것도 돈이 들잖아요. 시급이 10,000원부터 시작인데 보통 15,000원 막 이렇게 시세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돈도 돈이지만 그래도 저의 정신건강을 위해서 그 대신 PT 같은 거 못 받을 것 같아요. <laughs> 그냥 헬스장 끊어놓고 일주일에 두세 번이라도 가서 운동을 그런 식으로 해볼까. 인대 때문에 푸사오 같은 거 좀 과격한 운동은 지금 바로 못 시작할 것 같고, 그건 좀 인대가 나아진 다음에, 아니면 필라테스를 다시 할까. 여튼 일단 혼자 한번 해보고 좀 적응해 나가면서 방법을 찾으려고요. 운동할 방법을. 지금은 흉통 줄이기 운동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하루에 아침 저녁 틈나는 대로 흉통이 숨을 채우고 이렇게 줄이는 운동 있잖아요. 그거를 하루에 틈나는 대로 해주고 있는데, 그것도 그렇고 제가 지금 출장 마사지를 받고 있는데 많이는 더 못 받아요. 2번밖에 못 받아요. 다음 주까지 도우미 선생님 계시니까 그때까지만 받을 건데, 그게 진짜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하고 나면은 배가 조금 들어간 느낌이 들고, 몸무게 주는 건 모르겠는데 확실히 사이즈가 조금씩 붓기도 빠지고 이렇게 작아지는 것 같다는 걸 제가 느껴가지고 마사지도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이제 가시면 먹을 시간도 없고 좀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또 그거에 맞춰서 다이어트도 시작하고 식단도 시작하고 해서 이제 살을 빼고 이제 저도 원래대로 돌아가려는 노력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몸무게는 아직까지 한 8, 9kg 남았어요. 근데 이거는 노력 안 하면 안 빠지는 무게라서 이제 노력을 해야 합니다. 너무 빠른 거 아닌가요? 다이어트 하기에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사실 이미 뺐어야 돼요. 원래 빨리 돌아가려면 살은 이미 뺐어야 되는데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생각하고 열심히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여드린 배랑 달라진 배를 이렇게 비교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또 보여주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같이 한번 지켜봐 주세요. <laughs> 목이라고? 콩쥐팥쥐 여기 의왕으로 왔어요. 맛있겠다.
그냥 우리 이거 먹고 커피는 또 재빠르게 먹어야 돼. 그래서 그거랑 팥이랑 그걸 먹나 봐. 불쌍하다?
근데 내 말 들었던 그냥 잠자코 듣고만 있는 얘가 생각나는 거든? 되게 불쌍해.
어, 사랑이네, 아직.
사랑까지는 아닌 것 같아.
사랑이야, 너 지금 너무.
안 사랑해.
너한테 이모님 가고 나서 일주일 뒤 그 마음이 들어? 물어볼게.
아.
어, 벌써 쉬어서 더 좋구만.
맛있겠다.
밥도 먹어야지. 그래서 빨리, 빨리 오라고. 아니, 보인다니까. 아, 왜 그래요? 이렇게 말하는 게 딱 꼴보기 싫잖아.
아, 맛있겠다.
남부에서도 끝까지 이어갈 수 있고 실제 그렇게 하고 있다. 가자 남부에서 성과를 계속 심화시켜 나갈 것이라고 밝혀서 주민들이 사실상 대피할 희망이 없다.
여러분, 저 눈썹 하러 가요.
이런 비판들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기다가 가자지구 남부에는 지금 가자지구 전체 인구 중에 한 70%가량이 이미 피난을 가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몰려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이 남부까지 진격을 해버리면 이제는 피난 갈 곳도 없다는 거죠.
콩파에 가고 있고요. 눈썹하고 펌이랑 호다닥 하고 오려고 합니다. 오늘 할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선정님.
네. 네. 여러분, 제가 <laughs> 눈썹이 이렇게 됐거든요. 너무 두꺼운 것 같기도 하고 좀 연해진다고 하니까 모르겠는데 제가 <laughs> 두껍게 해달라고 요청드렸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거라서 탓할 순 없지만 너무 두꺼운 것 같기도 한데 제 얇은 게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해보니까. 일단은 눈썹은 좀 지나봐야 하는 거니까 한 며칠 지나고 어떻게 될지 저도 기대가 되네요.